안녕하세요. 김금성 목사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시 베드로전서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베드로전서를 벌써 스물여섯 번이나 묵상했더라고요. 물론 가운데 번외로 창세기의 인물이나 아니면 다른 말씀들을 간략하게 문맥을 따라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로 다시 돌아와 스물일곱 번째 묵상을 할 차례입니다. 먼저 성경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우선 이 말씀을 읽으면 이 말씀이 말하고 싶은 것을 우리가 찾아야 합니다. 목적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가 되겠습니다. 이를 위해 요구하는 것이 있는데 거룩한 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국어로 가장 먼저 등장하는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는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한, 그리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거룩한 제사장이 행할 장소로서 필요한 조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조건으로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제사장이 되어야 하는, 다시 말해서 아직은 제사장이 아니라는 뜻이 되겠죠. 만약 그렇다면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왜냐하면 구원받지 않은 상태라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이 장 오 절입니다. 일 장에서 구원에 대하여 충분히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 구원이 가져다 주는 것이 무엇이고 믿고 소망하고 심지어 살아내야 하는 것까지 충분하게 반복하여 여러 번이나 얘기하는 것을 우리는 묵상하였습니다. 그러면 혹시 구원받으면 곧 제사장이 된다는 말인가요? 라는 질문이 떠오를 수도 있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구원받으면 곧 제사장이 됩니다. 물론 제사장의 역할 중 중재의 역할을 생각하면 금방 제가 한 대답이 이해가 될 것입니다.
물론 구약과 신약에서 조금의 차이를 보이지만 우리의 이해를 충분히 지지하는 데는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묵상하고 있는 오 절에 헬라어 성경으로 보면 명령처럼 들리는 부분이 제사장 부분이 아니고요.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입니다. 이해를 위해 이 부분을 다시 번역해 보면 너희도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신령한 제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드리기 위해 산돌로서 신령한 집으로 세워진다 혹은 세워져라 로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번역하고 나면 성경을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은 아하 하고 무릎을 칠 것입니다. 그 이유는 특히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큰 딜레마는 성전이 무너진 것입니다. 다시 지었을 때 처음 성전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지 않는 것도 이 딜레마에 더욱 큰 딜레마를 얹어놓은 격이 되었습니다. 어디 구약뿐입니까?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은 당시 헤롯 성전이라고 불리는 무려 사십육 년 동안 지은 성전을 허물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신의 몸인 성전을 삼 일 만에 세우신다고 하신 것도 오늘 묵상하는 본문을 이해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울도 자신의 거의 모든 편지에서 성도님들을 거룩한 성전이라고 종종 부르는 것도 오늘 금방 제가 말씀드린 것과 잘 연결이 되지 않나요? 그럼 오 절을 보면 앞의 내용부터 아주 우주적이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사 절에 예수님을 바탕으로 산돌로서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시작하신 일이며 성령님께서는 전에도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 자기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시는 일이 되겠습니다. 그 목적은 예수님을 말미암아 드려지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신령한 제사입니다. 이 얼마나 놀랍고 감격스러운가요?
오늘도 오 절의 말씀처럼 산돌이신 예수님께 나아가 산돌로서 신령한 집으로 세워집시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